할렐루야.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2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또 주님 은혜가 삶 가운데 풍성하게 쏟아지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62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51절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52절, 53절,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54절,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55절, 56절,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57절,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58절,
또 다른 사람에게
59절,
나를 따르라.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60절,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61절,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62절. 아멘. 오늘 이제 누가복음 9장 마지막 절까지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실 기약이 찾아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을 하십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죠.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이 반기지 않자 다른 마을로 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손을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누군가 나를 거절하고 배척할 때 분노합니까? 인내합니까? 구원 때문에 돌아가야 할 적용은 무엇입니까?
51절에서 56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을 하게 되죠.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예수님을 영접하지를 않습니다. 못 가게 막은 것이죠. 이에 야고보와 요한이 저를 심판할지 주님께 묻습니다. 불로 심판하라고 그렇게 말하죠. 구원을 위한 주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 사마리아인들이 원수처럼 보이게 된 거죠. 우리도 종종 그런 일들이 있죠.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을 꾸주시고, 이건 발음이 좀 이상하네요. 꾸주시고 다른 마을로 돌아가게 되죠. 내 편함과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사람을 살리는 구원의 결심을 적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누군가가 나를 거절하고 배척할 때 분노합니까? 인내합니까? 사실 이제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 누군가가 나를 배척하면은 분노하기가 쉽죠. 이게 쓴뿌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과거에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배척하거나 거절하면은 분노가 폭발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아마 요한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도 요한이 그런 성격 소유자였었는데 이제 성령을 받고 사랑의 사도로 변하게 된 거죠. 저도 그래서 사랑의 사도로 변하고자 요한으로 개명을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내가 말한 것을 거절하고 배척할 때에도 분노하고 있는 것은 아직도 내 안에 쓴뿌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쓴뿌리를 성령의 불로 태우고 예수 피로 씻어서 이제는 인내하면서 구원 때문에 돌아가야 할 적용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계획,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 편안함을 내려놓고 내 유익함을 내려놓고 돌아가야 할 것이 있다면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사람을 살리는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이죠.
2번 봅니다. 내가 주님을 따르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명예와 출세 등 세상 성공입니까? 영생의 축복입니까? 영생의 축복이죠. 57절에 58절 보게 되면 예수님이 다른 마을로 돌아서 가실 때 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오죠. 그러나 그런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아닌 세상 영광을 쫓아 주님을 따르고자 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나를 따르려거든, 물론 여기서는 말씀하지 않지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그리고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없다. 나에게 무슨 영광을 바라고 따르지 말라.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집도 절도 없다. 고 하시면서 자신의 길은 영광과 대접의 길이 아니라 오히려 수치와 고난의 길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 성공과 대접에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보고 돌이켜야 합니다. 세상 유익을 버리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참된 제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따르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병 낫기 위해서입니까? 마음을 위로받기 위해서입니까? 물론 처음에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초신자들, 믿음이 약한 자들, 그게 꼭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목적이 분명히 우리는 있어야 되겠죠. 명예와 출세 등 세상 성공을 위해서 주님을 따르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믿음이죠. 예수님을 잘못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고, 예수님은 그들을 원하지도 않고 또 우리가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언젠가는 시험에 들어서 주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분명한 예수님을 믿는 목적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영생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 믿는 것이지, 세상에서 명예, 출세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주시면 감사하는 것이고, 안 주어도 우리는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오늘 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3번 봅니다. 내 인생의 최우선 순위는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59절에서 마지막 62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는 급한 일과 중요한 일을 분별하는 사람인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세속적이고 인본적이기에 아버지의 장래, 가족과의 작별이 무엇보다도 우선되고 중요할 수밖에 없죠. 물론 중요합니다. 그것을 무시한다는 것은 아니고 오늘 본문에서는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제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 앞에 그것을 할지 말지 사람들의 의견을 구하는 눈치를 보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는 모든 것을 제쳐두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주일날만큼은 예배의 최우선, 삶의 최우선 순위로 두어야 됩니다. 경조사, 애경사가 있다고 해서 주일날 예배를 빠지는 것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다보는 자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일을 최우선으로 두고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최우선 순위는 무엇입니까? 물론 구원입니다. 예배입니다. 예배. 저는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 이제 수원방주에서 매일 성경을 읽고 있죠. 그래서 오늘 내가 이 일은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성경 읽고 또 기도하고 또 더 나아가 전도하는 삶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선 내 인생의 최우선 순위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잡아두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따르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보다 세상 영광을 더 바랬습니다. 그리고 제게 주신 사명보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땅의 일을 더 시급하고 중요하게 여긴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는 사람을 살리는 구원의 일에 가장 먼저 헌신하고 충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저에게 맡겨주신 귀한 직분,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불러서 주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함께 찬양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악을 몰자 핑계대도 보장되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주님, 나에게 있는 모든 상처, 쓴뿌리를 제거하여 주시고 이제는 나를 거절하고 배척할 때에 분노하지 말고 인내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구원 때문에 내가 포기할 것이 있다면 포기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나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내가 주님을 따르는 목적을 분명히 알게 하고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 명예, 권세, 영화를 누리는 것이 아니고 영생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 주님께 두는 인생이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